자, 안녕하세요. 18강의 7번, 8번 장문입니다. 분명한 변화를 인식하지 못하는 이거 자체가 변화에 대해서 맹인이다 하는 의미로 변화맹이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가 이겁니다. 분명한 변화가 있어. 근데 그걸 인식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변화맹이다 하는 이런 현상으로 결정적인 중요한 사항을 놓칠 수 있기에, 이 내용은 다 지금 계속 반복되는 구조라는 거 알겠죠? 중요한 사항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변화맹을 인식하는 것. 무슨 얘기냐면은 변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놓치고 있네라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그게 변화맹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한 사고 기술이다. 생각하는 기술이다 하는 거죠. 기술로서 자신을 오도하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변화가 있는데 변화가 있다는 것을 내가 놓치지 않음으로써 내가 놓쳤을 때 내 자신이 뭔가 잘못 판단할 수 있는 그 오도하는 거, 이런 것을 하지 않게 막아줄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The main message from study of change blindness, 여기까지 주어네. 뭘 안 가져왔어요? 그 이제 이놈이 주어가 되고 이게 동사가 되죠. 그래서 변화를 못 느끼는 거죠. 변화를 못 느끼는 것에 대한 연구에서 얻을 수 있는 주요 메시지는 is that that 이하이다. 이렇게 되죠. People can miss obvious changes in what they see and hear. 그러니까 사람들이 놓치게 된다는 거죠. 분명한 변화를 어디에서 그들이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전치사의 목적어와 see hear의 목적어가 지금 합해져서 그래서 그들이 보고 듣는 것에서의 분명한 변화를 놓치게 된다 하는 거죠. Despite this possibility, 이러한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most people believe, 여기서 뒤에는 이제 that이 생략되어 있고 대부분의 사람은 믿어요. They always notice large changes. 그들이 항상 알아차린다고 믿는다 하는 거죠. That 이하라고 또 믿는다. 그리고 여기서 believe that에서 이 that이 앞에서는 생략이 가능하지만 두 번째로 다시 나오는 데에서는 that 생략을 못합니다. The important event automatically draw their attention. 그리고 중요한 어떤 사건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관심을 끌 것이라는 거, 이렇게 믿는다. 그러니까 안 놓쳐, 이렇게 믿는다는 거죠. This erroneous belief persist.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 당연히 erroneous belief가 이제 끊임없이 지속된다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 여러분 보면은 순서가 되건 뭐가 되건 이거 이렇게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부터 this possibility에서 여기서부터 끊는 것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제 문삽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건 지금 장문인데 달라고 그랬을 때 자연스럽게 뒤에까지 연결이 자연스럽게 되는 경우라면 붙여서 문제를 내는 게 가능하다.
하는 거. 이러한 잘못된 믿음이 지속됩니다. 끈질기게 지속돼요. Because people often do not find out about the things they fail to perceive. 왜냐하면 사람들이 종종 찾아내지 못하거든요. 무엇에 관해서, 어떤 것들에 관해서 찾아내지 못하냐 하면은 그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목적격이 생략됐습니다. 그들이 인식하는데 실패하는 것에 관해서 찾아내지 못하니까. 그게 뭐냐면은 아니, 어차피 내가 못 느끼는 걸 내가 어떻게 해? 야, 너 네 잘못을 좀 찾아내봐. 그럼 내가 잘못한 게 뭔지도 몰라. 그럼 못 찾는 게 당연해요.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지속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보면은 뭐 장문이가 어차피 어휘로 나왔는데 어떤 어휘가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떤 어휘를 선택하는 게 좀 더 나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라는 얘기예요. 무조건 주어진 것만 가지고 보지 말고 뒤로 갑니다. In addition, 게다가 The phenomenon of change blindness, 그래서 이러한 현상, 그리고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는 이러한 현상은 is so counterintuitive. 무척이나 so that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너무나 뭐 직관에 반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딱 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다 하는 표현이에요. 이건 뭐 한 단어가 되건 어쩌건. 아주 그 반직관적이어서 few people believe. 여기서 few라는 것도 의미는 주의하고요. 믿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일부가 믿는다가 아니라 너무나 반직관적이어서 믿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How much they do not see. 그들이 얼마나 많이 놓치고 있는가, 못 보고 있는가 하는 거를 믿는 사람이 거의 없어. Change blindness, blindness. 이 표현은 좀, 그저 이 표현 보고 이거 뭐야, 오타 아니야? 그랬어요. 오타 아니야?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변화를 보지 못한다는 것을 또 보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변화를 내가 못 보고 있다는 것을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거 자체는. 이것이 is people's unawareness. 이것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awareness가 아니다. 모르는 것이다 하는 거죠. that 이하라는 것은 모른다는 것이다. They often do not notice apparently obvious changes in their environment. 그들의 환경 속에서 분명히죠. 여기서는 이제 분명히 확실한 변화 이렇게 되죠. 이것을 알아차리지 종종 못한다는 것에 대한 인식을 못한다는 것이다. 이게 여기서는 의미 자체가. 이분 의미가 이 문장이 여러분한테 가장 어려웠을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은 제가 읽을 때도 이게 뭔 소리야? <laughs> 그랬거든요. 뭔 소리야 이게. 뒤로 가서 Imagine 한번 이제 그런 사례를 한번 예를 들어보자 하는 거죠. Imagine you are driving up a hill. 네가 언덕 위로 운전해 올라간다고 한번 해보자. At the top of the hill, 그 언덕 꼭대기에 there is an intersection. 거기에는 이제 교차로가 있어요. 언덕 딱 넘어가는데 위에서 교차로가 있다.
When you are, 그러니까 이제 올라갈 때는 모르겠죠. 그죠? When you reach the top, 네가 그 꼭대기에 도달했을 때 you see another car heading straight into your lane. 네가 보게 되는데 또 다른 차 하나가 heading, see가 지각동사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ing가 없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ing가 있는 게 현실감, 속도감이 있죠. 진행감이 있다 하는 거. 그러니까 참고로 이제 이래요. See 다음에 현재 분사가 목적 보어로 올 때는 이미 어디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여기로 원형을 쓴다 그러면 뭐냐면은 처음에 얘가 어디로 달려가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볼 때 원형을 쓰는 거고, 이미 내가 딱 봤더니 진행되고 있더라 그런다면 ing를 쓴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보면 되는 게 아니라 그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쓰는 거는 원래 아니다 하는 거예요. 의미가 달라. 내가 그 새끼가 저 사람 뭐 죽이는 거 봤어요 그럴 때 killing 그러고 있으면 죽이고 있는 중이고, 그냥 그 원형을 쓴다 그러면 그 표현은 거기는 좀 안 맞을 수 있지만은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경우까지를 얘기할 때는 원형을 쓴다. 그러니까 다른 차 한 대가 그냥 직진해서 내 라인으로 달려오고 있어. 직진으로. 이걸 봤어. In a flash. 그래서 아주 그냥 한순간에 번개처럼 you swerve, 방향을 튼다 하는 거죠. To avoid collision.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방향을 틀었어. The other car hits yours. 다른 차가 너의 차, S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죠. 너의 차를 박았다. But your last minute swerve convinces witnesses that. 그렇지만 네가 마지막에 방향을 딱 이제 돌린 것이 확신을 시켜. 이 누구한테? 목격자들한테 that 이하라는 확신을 시킨다 하는 거죠. You caused the accident by driving wildly. 네가 이 사고를 야기했다고죠. 아주 심하게 달림으로써. 그러니까 왜냐하면 쫙 가다가 내가 못 봤는데 저놈이, 여러분이 봤어요. 저놈이 내 찻길로 딱 오고 있어. 근데 저 새끼는 나를 못 봤어. 그러니까 내가 내 찻길로 나는 가고 있는데 내가 핸들을 확 꺾으니까 내 차의 이동이 훨씬 심하게 남의 눈에 띄게 된 거죠. 들이받친 저 새끼는 그냥 천천히 왔는데 남의 길로 왔는데 목격자한테는 그게 안 보이는 거야. 목격자 눈에는. 그 상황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목격자들한테 인식되어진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change blindness, blindness, blindness. 그러니까 변화맹을 모른다는 것이 could be a factor in their report. 그들의 보고서에서가 이제 하나의 요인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보고를 잘못한 거, 이 증인들이 보고를 잘못한 것은 자기가 뭔가 잘못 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한 증언이어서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들 보고서에서 한 요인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Perhaps out of the desire to help. 어쩌면 좀 도와주려는 그 욕구 때문에, 욕구로부터니까 도와주려는 욕구 때문에 the eyewitness believe. 이 사람들은 이제 이 목격자들은 믿어요. that 이하로. They saw the whole accident. 그들이 전체를 봤다고 믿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피해자가 저쪽이 돼버린다 치면 그 피해자를 돕고 싶은 마음에 이 사람은 증언할 때 예, 자세히 봤다니까요. <laughs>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놓친 거를 인정하지 않고 이제 않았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But they may have missed the critical moment. 그렇지만 그들은 어쩌면은 여기서 may have pp 그럼 그냥 추측입니다. 그럼 그들은 어쩌면 놓쳤을지도 몰라요. 무엇을? The critical moment를 이렇게 되죠. Critical moment를 어쩌면 놓쳤을 수도 있다. 예, 이 얘기인데 아주 중요하진 않아. 그냥 그 사실에 대한 언급이기 때문에. Because 왜 그러냐면은 they were attending to their own activity. 그들이 뭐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 자신이, 여기서 attend to라는 얘기는 주의를 기울이다 하는 겁니다. 그들 자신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참고로 얘기를 할게요. 이 부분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뒷부분은 혹시라도 이 뒷부분을 가지고 그 빈칸 문제를 내는 그 선생님이 있다라든가 그러면 이거는 골치 아픕니다. 골치 아픈 게 아니라 선생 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놓치게 된 하나의 뭐 그 과정이지. 여기서 뭐 다른 어떤 것이 나와도 이거 상관이 별로 없어요. 그들이 못 본 어떤 다른 이유가 있다 해도 상관이 없다고. 얘네가 자기 자신의 일에 관심을, 자기 행동에 관심을 기울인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관광 중이었거든요. 남 사진 찍어주고 있었거든요. 애새끼가 울어서 애새끼 달리고 있었거든요. 이래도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근데 이제 이런 걸 내놓고 가령 그 책에 이렇게 있어서 그건 <laughs> 말이 안 된다. 논리적으로 성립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다. 아무데나 빈칸 넣는 것도 아니다 하는 거고. Being aware of change blindness is 이렇게 나올 거야. 이놈이 지금 여기서 이제 이놈이 주어죠. 그래서 이제 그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인식하는 것 이렇게 돼요. 내가 뭔가를 놓쳤다는 것을 내가 모르고 있네 라는 사실을 아는 것. <laughs> 복잡하긴 하지만 그러면 아는 게 되죠. 그것이 is a critical thinking skill. 그래서 이것이 아주 중요한 그 사고의 기술이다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없는 것도 생각을 해보는 이런 경우가 되겠지. The thinking that we always notice large change in our visual field. 여기까지 줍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는 것이 어쩌면 이렇다 하는 거죠. 뭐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항상 그 큰 것을 우리의 이제 시각적 그 영역입니다. 시각 영역에서 큰 것을 뭐 시간에서 큰 것을 항상 우리가 알아차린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러면은 잘못된 뭐로 이끈다 해서 lead us to perceiving things incorrectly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 이제 빈칸으로 간다 해도 그렇지만 의미 자체는 뭐 정확하지 않은 쪽으로 이끈다 이 정도지 아주 좋지는 않다 하는 거예요. 뭐 내는 거는 가능합니다. 빈칸으로. Such as erroneously believing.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incorrectly인데 여기 다시 erroneously 이렇게 나와. 그럼 의미가 똑같아져. 이런 걸 가지고 내면 안 되죠. 지워버리든가 해야지. 그 이제 실수로 믿게 된다 하는 거죠. Something did or did not happen. 뭔가 일어났거나 일어나지 않은 것을 잘못해서 이제 믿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하는 거예요. 뭐야, 들어가서 recognizing the limitation of attention. 역시 이제 의미로 보자면은 알아차리는 거 이렇게 되죠. 알아차리는 거. Limitation of attention. 그럼 이게 변화맹이야. 변화명, 맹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그러니까 관심의 한계를 알아차리는 것. 변화맹이 이제 있다는 것이 이제 그 관심이 제대로 다 기울여지지 않은 한계인데 그것을 알아차리는 것 이렇게 됩니다. 그 의미 자체가 그러니까 변화맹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의 의미라 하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이것이 may help prevent us from misleading ourselves about our perception. 어쩌면 막아줄 것이다. 우리가 뭐 하는 것은 misleading 하는 것을 막아준다니까 실패하지 않게 한다는 거. 우리를 어디로 이끄는 거? 뭐야? 재귀대명사다 하는 거. 우리 자신이 되니까. 우리의 인식에 대해서, 인식이라는 얘기에서 감각적인 인식으로 보면 되죠. Knowing about change blindness. 그래서 변화를 볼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여기서 지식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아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 knowledge라는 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뭐 그 공부해야 되고 이런 지식이 아니라 이것 자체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아는 것이라는 것이 여기서 being aware 했을 때 이 aware 그리고 앞부분에서 awareness라는 것이 있었을 때 그거하고 똑같은 단어다 하는 거예요. 어? 어디야? Knowledge가 변화를 우리가 놓칠 수 있다는 게 되는 거지. 이것에 관해서 아는 것이 여기서 should는 해야 된다 그냥 당연히 정도로 보면 됩니다. 당연히 make us more humble, 우리를 훨씬 더 뭐하게 만들어? 좀 겸손하게 만든다 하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About what we really see and what we remember. 우리가 실제로 이제 그 보는 것과 우리가 기억하는 것에 대해서 아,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래야지 100% 맞다니까요. 100% 맞다니까요. 뭐 이제 이런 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런 자료를 모집한다 하는 겁니다. 뒤로 갑니다.